여러분, 닫힌 지하철 안에서 불이야 하는 비명소리가 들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상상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 그 순간, 모두가 출구로 도망칠 때 거꾸로 불길을 향해 뛰어든 청년들이 있습니다. 대형 참사를 막아낸 서울 지하철의 숨은 영웅들. 지난 5호선과 4호선, 평온하던 지하철 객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고의로 불을 질렀고 또 다른 곳에선 배터리가 폭발하며 유독가스가 퍼졌습니다. 20년 전의 악몽이 떠오르는 절체절명의 위기. 공포에 질린 승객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평범한 대학생, 직장인으로 보이던 청년들이 움직였습니다. 박기한, 이우석, 황승연 씨. 이들은 마치 훈련받은 소방관처럼 망설임 없이 소화기를 집어들었습니다. 유독 가스를 마시면서도 비키세요, 대피하세요 를 외치며 승객들을 대피시켰고 뜨거운 불길 앞까지 다가가 하얀 분말을 쏟아부었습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그들은 말했습니다. 무서웠지만 내가 안 끄면 다 죽는다는 생각뿐이었다고. 내 목숨보다 남의 목숨을 먼저 생각한 이 청년들의 숭고한 용기 덕분에 자칫 수백 명의 사상자를 낼 뻔했던 사고는 인명피해 0명의 기적으로 끝났습니다. 요즘 세상이 각박하다, 청년들이 이기적이다. 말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 빛난 건 바로 우리 청년들이었습니다. 지옥철을 구원의 방주로 만든 3명의 의인들. 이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진짜 영웅 아닐까요? 이 청년들의 용기가 없었다면 오늘 뉴스는 비극으로 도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타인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한 이들의 정의로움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가슴 뜨거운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 놓치지 않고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누르고 함께해 주십시오.